시작이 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부천국제판타스틱영화제 레드카펫 행사가 끝나고 바로 개막식 진행이 이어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to the red carpet ceremony of the twenty-ninth Busan International Fantastic Film Festival. We hope to see you next time for the opening ceremony. Thank you.
와, 되게 많다. 손님도 많아가지고. 저 앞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병헌 팬들이야. 이병헌 팬들 많을 줄 알았는데.
나 저거 몇
아, 여기가 아침에 그런 거. 이병헌하고 따로, 따로 간대. 경호가 따로 있네.
어, 어, 괜찮아.
이병헌 씨, 여기 한 번만 악수했어요.
네, 여기 악수요.
악수 한 번만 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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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에 가자. 아, 집에 갔을 것 같구나.
아, 나도 음, 여기 케이크 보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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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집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돼. 아는 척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 보고 놀래기는 했는데.
음.
안쪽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병헌이랑 악수하다.
<laughs>
아니, 나 오늘 저 콘서트 한다. 이거 음악 콘서트 하나 보러 왔는데.
언니, 진성 갑자기 내 핸드폰 하고 셀카 했어. 승호.
아, 나도 아니, 한, 너 한지
너무 아는 거야. 근데 너무 신승호.
아, 그래. 그게 나아. 괜찮아.
아, 근데 우리가
아니, 나도 따라오길 바랬는데.
아니, 봐봐, 봐봐, 언니 진짜 갑자기.
신성아, 네 얼굴 알, 알잖아.
응, 그래서
이렇게 가. 이거 봐, 알잖아.
맞았다. 그래서 갑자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갑자기 이렇게.
그래서 한지는 나는 아주 한지는 안 하고.
저도